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원 예수인교회 유용주 목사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이십일 주님의 날입니다. 오늘 말씀 먼저 보도록 합니다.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할렐루야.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이십일 주님의 날에는 아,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또 말씀과 또 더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스도인의 영적 예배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드려야 할 제사는 살아있는 산제사입니다. 이를 바울은 영적 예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동물을 죽여서 그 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만 신약의 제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모든 삶 가운데서 자기 몸을 하나님께 헌신하여 드리는 살아있는 산 제사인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에 대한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세대는 믿음 없음의 세상을 의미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죄악된 사상과 풍습을 버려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께 드려질 제물은 흠과 티가 없는 구별된 것이어야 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 살아있는 산 제물로 드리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세상에 죄악된 것으로부터 분명한 구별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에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 욕망과 욕심의 욕적인 그런 생각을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만을 따라서 나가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을 기뻐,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진정 세상의 육체의 그 정욕을 따름으로써 원수마귀 사탄의 즐거움을 쫓지만 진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만을 따라서 영적인 예배 가운데 살아있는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진정 세상 가운데 사는 우리는 신앙의 모습을 중요하게 신경 쓰면서 그것을 물을 담는 그릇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얼마나 크냐고, 또 교인이 몇 명이냐고, 그리고 목회자가 유명한가를 말하면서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같은 눈에 보이는 신앙의 외형은, 외형이 없으면 마치 그릇이 없어서 물을 담을 수 없다는 듯이 생각하기에 그 실체를 보기 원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지만 분별된 영적으로 말하자면 그 같은 형식보다는 진정한 내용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작은 교회일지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영적인 교회일 수 있고, 교인이 적더라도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영적인 통로가 될 수 있으며, 또 목회자가 무명일지라도 맡겨진 양무리를 잘 돌보는 선한 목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하여서 보면 똑같이 예배에 참석하고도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엉뚱한 마음을 품고 전혀 다른 생각 가운데 예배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거부하신 이유는 그들의 제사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진정 아벨은 믿음으로써 제사를 드린 반면에 가인은 예배를 드리면서 그 예배에 합당한 믿음과 자세를 갖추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영적 예배는 이처럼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영적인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먼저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예배는 마음 가운데 중심으로 드리는 예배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할렐루야. 자, 사무엘상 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을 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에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에 지나가게 하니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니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매 라마로 가니라. 할렐루야. 자, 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다음 왕을 선택할 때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취하지 않고 인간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세상의 인생들은 외모를 더 중시하고 인간적인 조건과 환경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지만 우리 창조주 아버지께서는 그 마음가짐과 중심의 생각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이렇게 해서 사울의 뒤를 이을 다음 왕은 다윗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들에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은 부친을 도와 일하는 가운데 왕으로 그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일에 충실히 하는 자에게 당신의 거룩한 그 귀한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순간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큰 감동을 입었습니다. 이는 곧 다윗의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왕으로서의 능력과 자질을 부여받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부름받은 성령으로 충만하신 감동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입어서 능히 맡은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진정으로 마음 가운데 중심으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보시고 또 받으시는 예배인 것입니다. 자, 시편 오십일 편 육 절에 보니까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는 중심의 진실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은 영심으로 사람의 마음, 마음 깊은 곳을 통찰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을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사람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진정 다른 모든 사람을 속일 수 있어도 그분을, 그분의 눈은, 그분의 눈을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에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 팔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자신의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는 경건한 자세로 하나님을 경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은 조롱이나 업신여김을 받으실 분이 전혀 아니신 것입니다. 이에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할 때나 무엇을 구할 때 간구할 때나 솔직하게 간절한 심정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마음 가운데 중심으로 드리는 예배는 성결한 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모임에 가거나 어떤 사람을 만나러 갈 때는 그 만남의 자리에 맞게 자신의 마음이나 외모를 가다듬고 준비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목사님을 모시고 식사 자리에 약속이 있다면 이에 몇 시간 전부터 옷매무새를 단정하게 하고 또 마음 가운데 준비를 하면서 약속 장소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럴진데 우리 하나님을 뵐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삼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 한 장을 지우고 그 두 사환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더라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 말씀에 절대 순종하여서 준비를 함으로써 예배를 위한 진실한 마음을 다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은 영이신 거룩하신 분이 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도 그와 같이 거룩한 영적 준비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할렐루야. 이것은 빛과 어둠이 함께할 수 없다는 것과 같은 거룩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 아담 타락 이후에 우리의 인생들은 사악한 원수마귀 사탄의 유혹으로 타락되고 그 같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더럽혀졌습니다. 그리하여 영적으로 죽은 시체와 같은 존재로서 전락하고 말아버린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상태에서는 하나님과의 어떠한 교제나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와 사역의 일이 근본적으로 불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진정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에게 성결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우리 인생들을 구원하시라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죄악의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저 죄악으로 더럽혀진 우리의 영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결한 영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써 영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이어서 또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예배는 그리스도인들의 몸을 살아있는 제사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너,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현대인 성경으로 좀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비를 생각하며 권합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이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진정으로 그리스도인들이 그의 모든 삶 가운데서 자기 몸을 하나님께 헌신으로 드리는 삶으로서의 살아있는 산제사로서 드려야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만을 따르고 실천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살아있는 제사로의 예배는 먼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본을 주신 그 본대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의 때부터 율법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는 곡식으로 드리는 소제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언제나 희생제물로 짐승을 잡아서 드렸습니다. 이는 희생제물의 피를 통해서 제사하는 자의 허물을 대신하여 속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희생제물 제사는 궁극적으로 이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희생을 예표적으로 보여준 그림자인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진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진정 예수님은 공생애 전체를 하나님께 바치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분의 관심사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영원 구원에만 집중되었을 뿐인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을 말씀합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진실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일은, 그런 일을 하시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되시는 그런 일을 하시는 예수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셔서 물과 피를 쏟으심으로써 자신의 몸으로 친히 살아있는 산 제사의 희생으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을 말씀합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구약의 모든 희생을, 제사를 완상, 완성시키고 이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인류의 모든 이들로 하여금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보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살아있는 제사의 예배는 예수님의 모든 것을 바치신 것과 같은 그런 예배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걸어가신 그 발자취를 그대로 따라가는 제자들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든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도 전혀 다르지가 않습니다. 주일 예배와 주중 예배 그리고 모든 교회의 모임에 있어서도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전부를 바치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예배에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예배와 모임이 아니더라도 평상시에 자신의 삶과 인생의 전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믿음으로써 살아가는 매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곧 이것은 살아있는 제사, 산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을 말씀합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피조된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은 오직 창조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모든 것은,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으로서 우리는 우리의 전부를 통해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그리스도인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청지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시간과 재능을, 물질을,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생명을 다하는 믿음의 믿음으로써 그 믿음을 가지고서 마음의 진실한 마음의 자세와 실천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진정 귀하고 소중한 그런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히 우리를 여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면에서 아브라함 믿음은 우리의 또 다른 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독자 이삭을 희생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귀한 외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믿음과 실천으로 그 아들마저도 드리라는 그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사 절을 말씀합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세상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이야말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과 그 독자까지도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따라가는 진정으로 살아있는 예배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을 경계하고 이를 능히 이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편지를 너희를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화된 것은 우리에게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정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편하게 하는가. 너희가 그 일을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불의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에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의 편지는 고린도 교회를 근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바울이 그 사람의 근심 기쁨을 구하지 않고 오직 누구의 기쁨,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였으므로 고린도 교회가 범한 세상을 그 위한 죄악을 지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그 근심은 그들로 하여금 어떻게 회개를 이끌게 된 것입니다. 진정한 근심과 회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분별이 전제될 때만이 온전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실로 회개란 죄로부터 돌이키게 하는 것, 곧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서의 근심은 고린도 교회로 하여금 의의 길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게 되었고 이로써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고린도 교회는 자신들 안에서 나타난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죄는 그 값, 그 값이 반드시 지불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예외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진실로 죄의 값을 탕감받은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온전한 회개뿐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가 육신의 정욕을 경계하고 또 우리는 이것을 이겨야 할 것입니다. 자, 아담으로부터 이후 타락한 인간은 그 본성 속에는 육신의 정욕이 드러나게 됩니다. 진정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자일지라도 육신의 정욕에서 온전히 놓여, 어, 놓일 수가 없는 게 바로 우리네 인생들인 것입니다. 이는 사망과 죽음의 타락한 죄의 본성이 이 땅을 사는 한 완전히 뿌리 뽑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구 절을 말씀합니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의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타락한 인간은 육신의 일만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육신의 생각은 철저히 영의 생각을 방해하고 훼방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를 드리려면 감, 각각의 육신의 정욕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육신의 정욕을 매우 다양한 모습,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란함에 묶이게 하고 돈에 물질에 묶이게 하고 쾌락에 환락에 묶이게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일한 나태한 자세로서 소망 없음으로 살아가게 하고 그렇게 우리를 묶어놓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육신의 묶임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인도함을 받는 것뿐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연약한 인생으로서는 육신의 정욕에 맞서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 세상의 그 사상과 철학, 세상 종교로도 그 어떤 방법으로도 이 땅의 수단으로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의지로 결단한다고 해서만이 모든 것을 이기고 온전하게 영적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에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을 말씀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할렐루야. 진정 육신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자신에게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서, 그리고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님의 권능을 의지할 때만이 진정으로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고 하나님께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 가운데 또 하나는 바로 세상 근심인 것입니다. 세상 근심에 사로잡혀 있는 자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루가 바쁘게 돌아가는 우리의 경쟁 사회에서는 직장과 가정 그리고 관계에서도 매우 분주하고 온 정신을 빼앗기기 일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한 주간이 지나고 이렇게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로 향하는 것마저도 힘들고 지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몸은 예배를 드리려고 교회 안에 있지만 머릿속은 언제나 사업과 가정 그리고 온갖 관계를 떠올리느라 분주하게 됩니다. 시편 삼십팔 편 십팔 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죄악을 아뢰어 내 죄를 슬퍼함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것은 근심은 죄악에서 오는 것으로 곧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이러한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이러한 예배를 주님은 받으시는 것입니까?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세상 근심은 사망에 이를 뿐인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세상적인 모든 집착을 철저히 끊어버리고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이 더하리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나 모양만 신앙인 형식적인 크리스천으로만 머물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근심과 염려를 주님께 맡기지 않는 불신앙의 믿음 없는 자로서 남게 될 뿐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니라. 할렐루야. 진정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의 자녀로서 확실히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신앙의 외형이 없으면 그것은 존재하지 않는 무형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의 실체를 보기를 원하게 됩니다. 하지만 분별된 영으로서는 그 같은 형식보다는 진정한 내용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영적인 교회, 교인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영적인 통로가 될 수 있는 성도, 또 맡겨진 양물을 잘 돌보는 선한 목자의 목회자야말로 분별된 영적인 교회와 성도 그리고 목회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거부하신 이유처럼 진정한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아벨과 같은 합당한 예배자로서의 믿음과 자세를 갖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영적 예배는 진실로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영적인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진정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특권을 지닌 자들인 것입니다. 단지 예배 형식만 갖추고 된다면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분의 거룩하심에 어울리는 성결한 영이 임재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살아있는 산제사로 드리겠다는 믿음의 삶으로서의 진정한 영적인 예배로 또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영적 예배자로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이 시작되는 한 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더한 감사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진정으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온전한 믿음, 전부의 믿음을 허락해 주심을 또한 감사드리기를 바랍니다. 진정 우리에게 호흡이 있는 동안은 그리고 그 마지막 날까지 언제나 항상 하나님만을 섬기며 찬양하고 감사드리는 예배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간구하고 실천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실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늘 주관하시고 주장하시는 주님께 더하여 감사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진정 더욱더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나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